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이사야서 40장 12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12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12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누가 손바닥으로 바다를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느냐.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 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이 하나님 앞에 무엇이며 하나님 앞에 이 세상이 먼지와 같고 보잘것없으며 이 우주 만물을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항상 아버지의 통치하심과 아버지의 그 높은 보좌에서 이 세상 나라를 온전히 아버지의 뜻대로 성취해 나가시며 아버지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깨달음으로 오직 여호와의 영광을 영광스럽게 여기게 하시고 아버지의 택하심과 그 존귀하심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오늘도 느끼고 그 아버지를 높일 수 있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만을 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말씀으로 오사 그 아버지만이 기억되어지게 하시고 높여지게 부족함 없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정말 세상 다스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고 권능의 하나님이고 얼마나 놀라우신 하나님이심을 깨달을 수 있는 구절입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다를 헤아렸으며 뺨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저울로 산들을 막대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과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바다와 산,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지구가 굉장히 크죠. 이 안양 땅만 아마 제대로 돌으려고 쳐도 아마 엄청 오랜 시간을 보내야 골목골목골목 그 땅을 아마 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거대한 공과 같다고 하죠. 그래서 그 둘레가 약 4만 킬로미터, 표면, 전체적인 표면이 5억 1천만 평방킬로미터. 그 중에서 바다가 육지보다 약 2.4배 정도가 더 넓고요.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땅은 약 1억 5천만 평방킬로미터. 육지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느 산이냐면 에베레스트 산인데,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는 8,848m. 바다에서 가장 깊은 곳, 이것이 마리아나 해구라고 하는데 약 11,000m의 그러한 깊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구는 또 큰 공인데 지구는 더 큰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요. 그 다음에 9개의 행성들의 하나에 불과한 것이 지구입니다. 그래서 그 행성들 중에서 제일 멀리 있다고 하는 명왕성은 태양에서 약 60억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어서 직경이 약 120억 킬로미터, 빛의 속도는 거의 12시간에 육박한 시간이 걸린다. 빛이 가는 속도가 12시간이 걸린다. 여러분 지금 말씀하고 있는 평방미터, 킬로미터, 이것이 듣고도 어느 정도인지 우리는 잘 헤아림이 안 돼요. 그런데 지구가 큰 공이다. 그런데 그 공이 큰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 그리고 이 지구가 9개의 성이 있는데 그 행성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 그리고 더 멀리 떨어져 있는 태양과 제일 많이 떨어져 있는 명왕성 같은 경우에는 약 120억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데 빛의 속도로 봤을 때 12시간이 걸려야 빛이 뚫고 들어온다.
굉장히 잘 가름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은하계가 있는데 은하계의 직경은 10만 광년, 10만 광년이 걸려야 은하계 형성하는 것들을, 그 빛이 날아가는 것들을 헤아릴 수가 있다 그래요. 상상하기가 어렵죠. 그 다음에 우주, 이 우주, 큰 우주는 또한 은하계가 약 1,000억 개가 있다 그래요. 은하계가 1,000억 개. 말로 어떻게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적으로 따져가지고 이야기하는 지구, 작은 공, 큰 공, 태양, 그리고 더 많은 9개의 공, 그 외에 은하계는 1,000억 개. 그러니까 이게 세상, 우주, 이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광활하다, 광대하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이 표현만으로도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우리가 어찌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위대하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이게 요즘에는 이 공해가 심해가지고 별들, 은하수를 볼 수 없지만 시골 하늘을 보면 어때요? 시골에 가가지고 밤하늘을 보면요, 별이 척척척척척척 가득 해가지고 반짝반짝반짝반짝, 와우, 별이 저렇게 많았어. 저렇게 은하계가 많았던 거야. 야, 은하수 아름답다 이래요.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지구와 같은 별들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성들로 아마도 다 나름대로의 빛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의 작품이에요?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 이런 것들을 바닷물을 헤아려서 바닷물을 얼마나 무게가 되는지 재봤냐? 바닷물이 얼마나 되는지 그것을 달아볼 수 있느냐? 또 하늘을 재어봤냐? 하늘이 어느 정도 높이며 어느 정도 길이인지 재봤냐? 그리고 정말 그 모든 것들이 땅의 티끌이 되어 담아봤느냐? 땅에 이 흙은 좀 다 담아봤냐? 그 땅의 흙이 얼마나 되는지. 막대저울로 그 언덕을 달아봤냐? 언덕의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 언덕 하나, 그거 하나는 재볼 수 있느냐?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리라. 앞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유다여 너희가 그 전장에서는 망하리라. 그러나 또 어떠한 희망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희망을 주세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지금 부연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나라 바벨론, 아무리 강한 나라 아수리아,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저들의 강함을 들어 약한 자들 가운데에 아버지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보이게 하시고 다시 그 강함이 약함으로 떨어지고 또 그 미련한 자를 통하여 그 지혜로운 자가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일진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역사하신 이 수많은 창조의 세계를 보아라. 하나님이 그 영광을 나타내지 못할 분이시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는가? 못하시는 분이신가? 모르시는가? 아직도 하나님의 뜻이 멀었는가? 아주 작은, 마치 벼룩이처럼 정말 벼룩이가 인간의 생각과 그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겠어요? 그저 톡탁톡탁 뛰어다니면서 벼룩의 일을 할 뿐이죠. 우리 하나님이 크고 광대하신 계획과 목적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맞춰서 움직이시는 그 세계를 어찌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겠어요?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중에 들려지는 말씀 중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러면 그 창조하심을 믿고 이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돌려야 될 피조물로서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말 찬송하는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찬송하신 것이 너무 신비로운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땅을 다 퍼서 재볼 수 있겠어요? 바닷물을 다 들어서 얼만지를 알 수 있겠어요? 하늘의 깊이와 넓이를 우리가 어찌 측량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비행기를 타보면 하늘 위에 구름, 구름 위에 또 하늘, 또 하늘 위에 구름, 층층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광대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은 우리의 상상과 우리가 아는 지식과 지혜의 기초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엄청나신 분이세요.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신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실 것을 한번 상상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일지 한번 상상해 보라는 거예요. 그 나라는 완전하다 그랬잖아요. 이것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그 창조와 지으심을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 물론 예수 그리스도 거하시는 것이 천국이지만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소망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날, 재림하시는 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의 그 처소를 우리는 늘 상상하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도 하나님의 지으심이 이렇게 놀라울진데 그 완전하신 나라는 어떻겠습니까?
그 영광은 우리가 날마다 바라볼 수 있고 그 바라봄이 헛되지 아니하며 너무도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와 비밀이 숨겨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13절에서 14절 말씀 읽어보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잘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셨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 주었느냐. 누가 하나님을 가르쳤어요? 우리 하나님은 누구가 가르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라. 그의 모사 누구하고 의논하셨겠습니까? 의논할 자가 감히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창조하심의 목적, 하나님의 성취하시는 그 놀라운 업적을 누가 감히 그 깊이와 넓이와 그 길이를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창조를 무엇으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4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이 홀로 창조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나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하늘을 폈으며 땅을 베풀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홀로 창조하셨다. 하늘을 폈다. 땅을 베풀었다. 창조, 세계와 우주 모든 지혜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홀로 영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한 분으로만 창조되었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또 거듭하여 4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와 지식, 능력이 얼마나 충만하실까요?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12장 13절에 보니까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도다. 모든 지혜와 근본이 하나님께로 있잖아요. 지식의 근본도 여호와께 있잖아요. 세상의 만물, 우주 만물, 인간, 생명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것이 누구의 손끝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있긴가? 하나님의 손끝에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건지 좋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아버지, 그 부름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더 뼈저리게 가슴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것만으로도 심히 족하게 여겨야 될 큰 은혜, 무궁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찬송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말씀 곳곳에서 하나님의 흔적 하나하나에서 아버지의 창조하신 세상을 통하여서도 아버지를 알 수 있습니다. 너무도 완전하신 하나님, 너무도 무궁하시고 강대하시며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버지가 무엇이 부족하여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세요.
어찌 보면 모든 반짝이는 은하계를 왜 주셨어요? 우리 인간들에게 유익하게 위해서 주셨을 거예요. 하나님은요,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이 인간들에게 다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고요. 충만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요. 우리 인간에게 다 주셨어요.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주지 아니한 것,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주셨던 명령 하나를 그것이 부족하다고 해요. 그것을 어긴 게 인간이에요. 그 넓으신 사랑 앞에 우리는 늘 배반하는 자요. 늘 아버지의 그 크신 마음을 늘 능욕하는 자지요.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베풀으신 은혜를 생각하면은요, 우리가 얼마나 또 큰 죄인인지 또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완전하신 하나님이, 부족함 없는 하나님이 낮추시고 종이 되셨으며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성경에 수없이 말씀하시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자복하며 그 아버지 앞에 돌아와 아버지의 영광 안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하자고 계속해서 호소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 은혜이겠습니까? 15절부터 이 마지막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보라, 그에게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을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아쉬울 게 없는 분이세요. 그 세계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주 만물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지구가 얼마나 작은 공에 불과한지. 근데 이 지구가 얼마나 크다고 우리는 여깁니까? 세상 나라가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물 한 방울? 이것밖에 못하지요. 또 이 저울의 작은 티끌, 저울에 아주 작은 티끌이 올라가서 저울질할 수 없을 정도, 그 정도에 불과하고, 섬들, 작은 섬들, 큰 섬들, 이 떠오르는 모든 섬들이 뭐냐? 먼지 같다. 그러니 세상에서 나타나는 그 여러 가지 조화들, 뭐 지진, 기근, 태풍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 세상 열국이 먼지보다도 못한대요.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교만하고 자신의 가지고 있는 허황된 꿈을 꾸며 또한 지식과 지혜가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너무 작은 것, 초라한 것에 불과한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 미련한 인생들이에요. 이 부족함을 우리가 늘 깨달아서 겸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심, 이 거대한 놀라운 위대하심을 우리가 알았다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뭘까요? 아버지 앞에 교만할 것이 없구나. 겸손해야 되겠구나. 세상을 한 번 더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의 우주 만물의 섭리가 얼마나 신비로운지요. 얼마나 광대하신지요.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레바논 그냥 땔감 장작 하나 쓱 집어넣어가지고 그날 후루룩 타버리고 마는 그냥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러한 것에 불과하고, 짐승들은 번제, 짐승들 수많은 짐승들이 있지만 그저 그냥 각을 떼내서 턱 번제로 드렸을 때라도 부족할 것이다. 너희들이 황소를 드릴 때 귀한 것으로 여기지. 너희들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귀중품으로 여기면 뭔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하면서 희생의 제물이라고 여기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크겠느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창조되었는데 너희들이 바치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크겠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양을 드려요. 소를 드려요. 뭐 비둘기를 드려요. 나름대로는 최선의 것을 드려요. 이 최선이 하나님 보시기에 최선이겠느냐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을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크겠어요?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냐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다, 이것으로 교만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렸다, 이것으로 교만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렸다, 이것으로 교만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을 드렸다, 이것으로 교만해 줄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저 아버지 앞에 그저 하나님의 그 모든 높으심을 찬송하는 이유밖에는 되지 아니하시고 그저 무릎을 조아리고 땅에 엎드려 그 하나님의 높으심과 위대함을 찬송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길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더 깊이 깨닫게 합니다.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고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열방이 아무리 많은 자들이 거세고 강한 자가 일어나며 열방들이 봤을 때 위대한 자다, 높임을 여기는 자다. 여러분, 세상에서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있어요. 이 나라에서는 이 사람이 위대하고 저 나라에서는 저 사람이 위대하고 여지껏 세계의 위인들은 어떻고 나라의 위인들은 어떻고 그래서 위인 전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나 여러분, 그 위인들이 영원히 호걸처럼 호령하고 있습니까?
위인들로 등록됐을 땐 이미 죽고 사라진 뒤에요. 위대한 먼지와도 못해요. 남을 것이 없어요. 무엇 하나 남기는 게 없어요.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거죽을 남긴다. 남기면 그것이 남긴 것이 완전한 생명입니까? 아니요. 그저 흔적이에요. 흔적. 그냥 지나갔다 흔적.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우리가 과연 의지해야 될 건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명예일까요? 세상에 땅 한 줌, 집 한 채, 그 무엇일까요? 아니요. 이 말씀을 우리가 봤을 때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만할 수 있을까요? 교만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수많은 것을 창조하시고 이 위대하신 거대하신 창조물 안에 나를 지으셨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먼지만도 못한 나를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하셨다는 것. 이 사실 하나는 우리는 그저 하늘을 두루 삼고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을지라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또 무엇을 찬송해야 되겠습니까? 지금의 안위와 평안을 찬양해야 될까요? 아니면 즐거울 때 낙을 누리며 기뻐하는 것이 나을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찬송이 무엇이 돼야 될까요? 너희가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 너희들에게 기뻐하는 자가 있느냐? 너희 중에. 그러면 찬송할지어다. 우리의 찬송의 이유는 고난도 찬송이 되며 또한 기쁨도 찬송이 되고 우리의 없음도 우리의 있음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죽음도 우리 모든 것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너희를 창조함은 찬송을 받기 위함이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저 여러분, 오늘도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마음 깊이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오직 아버지 앞에 나의 삶을 드리고 그 삶 가운데 오직 주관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의 주관자이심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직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천하 만물을 호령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께서 위에 세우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고 내려뜨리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세상 모든 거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임을 아버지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능력을 찬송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깨닫는 것이 복이요, 이것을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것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우리에게 있어서 더 없는 축복인 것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받는 것이 우리에게서 가장 큰 진리 안에서의 축복임을 온전히 깨닫게 하셨사오니 이 말씀 부여잡고 간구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의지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나아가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겸손하게 하시고, 이 말씀 부여잡고 생명이 끝나는 날 아버지의 나라, 영원한 나라, 아버지의 놀라우신 창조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통치하신 가운데에 나도 아버지와 함께 왕노릇할 수 있기를 늘 소망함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끝 하나, 하나님의 입김 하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늘을 아버지 앞에 찬송하게 하시고 그 이름으로 인하여 만족할 수 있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충만한 은혜 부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에게 하시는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